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트코인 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현재 비트코인 캐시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갈 수 있을 법한 이런 내용들 계속 들려오고 있거든요. 대장으로 SV가 우선적으로 스타트를 끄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어떤 것 때문에 현재가 괜찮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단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매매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 최근 나갔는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3년 12월 29일 금요일 오후 2시 54분에 비트코인 캐시 33만 7천원에 37만 7천원까지 12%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 당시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냐면요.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좋아하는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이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의 가격, 내부 데이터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내년 1월 달에 어떤 게 예고가 되어 있다. 현물, ETF 승인 가능성 급등. 거기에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최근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그대로였는데요. 그런데 내부에 있는 지갑들에서 대규모 이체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디로? 외부의 하드월렛으로. 그러니까 그냥 아예 거래소에서 매도도 하지 않고 중장기 보유를 하기 위한 움직임이 이렇게 보여졌다 보니까 가격적으로는 좀 아쉽긴 해도 이런 상황이면 곧 가격 반응 오겠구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비트코인 캐시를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차트를 보게 된다면은 정확하게 이 부분이었거든요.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이렇게 수급 들어온 모습도 이후에 보여졌고 결국에는 38만 2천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37만 7천원, 아 이번에도 12% 달성되었네 라는 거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이 현물 ETF에 대한 파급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잘만 이용한다면 이쪽 계열의 종목 몇 번은 더 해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저도 실제로 그 부분 다음 오늘의 코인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지금 당장 시작이 된 게 아니다 보니까는 바로 이전 종목 12월 27일 수요일에도 이 캐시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이 종목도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인데 0.05원 어떻게 됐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0.54원 여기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0.05원 위에서 꾸준하게 많은 시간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아, 얘도 12% 수익 달성을 못했으면 그게 이상한 거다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게 체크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와 이캐시 이 두 종목만으로 누적 24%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인데, 혼자 매매하면서 이 정도가 안 되었다? 한번 참고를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가 훌쩍 높아지겠죠. 1,000만 원이면 240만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족감도 크게 올라오게 될 것이고요. 그러니 당연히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는 문의가 상당히 많으신데, 방법 하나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숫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곤 했죠. 근데 이거 끝난 거 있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내년 1월 중순에 가파르게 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기대감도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것 때문에 한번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최우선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 더해가지고 펌핑되는 추가 내용들도 들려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을 우리가 핵심으로 짚어야 되냐? 일단 비트코인 채굴 수익만 하더라도 15억 1천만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전월비 30% 증가한 어마어마한 데이터 투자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미결제 약정 같은 경우에도 181억 5천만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많은 이들이 나는 매수를 하고 싶은데 매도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약정 액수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보통 미결제 약정이 커진다라고 했을 때 빠른 시간 내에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주곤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은 상승을 위한 일정과 실시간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좋아하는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이 원래는 대장이었는데 이번에는 에스브이에게 뺏겼잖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끝이 아닌 게 에스브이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순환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 과거부터 전통의 대장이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올라가는 모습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고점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현재 위치, 힘이 없다면 결코 보여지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그럼 어느 순간 과거 기관이 많이 투자해서 올라갔던 이 자리 여기까지 다시 한번 시도하고 돌파는 많이 횡보했으니까 이 움직임도 노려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 나오는 내용들 실시간으로 보고 싶은데 이게 익숙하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알면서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걸 놓친다. 저는 굉장히 아쉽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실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비트코인 캐시. 너무 길잖아요. 이 코인 빼고 비트캐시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는데 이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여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채굴 수익은 물론이고 미결제 약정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사이트 링크와 방법 적어놨으니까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차트 분석 제가 적어놨으니까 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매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좋은 결과를 내었다라고 한다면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가 무엇냐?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조금 길어진다 싶으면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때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저 같은 경우엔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 정확하게 12월 29일 금요일 오후 2시 54분에 비트코인 캐시 33만 7천원에 37만 7천원까지 12% 보자고 소개해드렸는데 결과가 좋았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게 되었냐? 이 종목을 여기에서 소개해드렸거든요. 물론 이후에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긴 했지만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도 횡보 조금 더해가지고 이전에 있는 고점 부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우리가 목표로 했던 37만 7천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럼 현재 위치에서 12%의 수익이 달성 완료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근데 왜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테마의 종목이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죠? 1월 달에 현물 ETF 승인이 될 것이다 라고 뉴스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테마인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봤어야 되는데 때마침 비트코인에서 나왔던 굉장히 중요한 소식 어떤 게 있었다? 거래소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외부 지갑으로요, 비트코인이 이체되는 현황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매도 자체를 안 하고 중장기 보유를 위해서, 홀딩을 위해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가격에도 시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매도 물량 자체가 없어진다라는 거는 하방의 압력이 줄어들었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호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바로 서둘러 갖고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이 비트코인 캐시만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한 종목 있었습니다. 자, 어떤 종목? 12월 27일 수요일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와 똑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때에도 여러분들께 0.05원 12% 보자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이 캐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아, 0.05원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12% 수익, 이 종목도 누적으로 쌓였다라는 걸 볼 수 있고 비트코인 캐시와 합치게 된다면은 당연히 24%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하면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데 이 정도의 수익이 안 나왔다라고 하셨다면 잘 참고하면은 훌륭하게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계열 종목은 저는 내년 1월 달까지 계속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 만큼 같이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고요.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 키우려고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